네, oh 있었 거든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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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이 쁘다. <laughs> pictures of your food. 좋아해? 김치가 너무 맛있게 됐어. 그럼 잘 나겠다. 얼마나 좋아. 잡아봐요. 잡아야 돼. 나 식감이 어떨지 너무 궁금하다. 자, 먹어봐. 자, 먹어봐. 건배. 자, 하고 건배 먹어봐. 아, 음, 음. 자, 먹어봐. 자, 먹어봐. 자, 먹어봐. 어 자, 먹어봐. 먹어어봐어먹어어 구운 것도 하나씩 갖다가. 음. 저 이게 배바지살 그거야. 음. 오, 여기 뼈가. 이게 턱뼈 에, 살다는거 봐. 봐. <laughs> 그 음, 사 얼른 찍어 먹어봐. 맛있겠다. 오. 이 많이 들어왔다. 진짜 사람들 그치? 지 이제 떨테보는 <laughs> 거야？여기 갤러리 한번 들어가 보자. Sing in exultation, sing all ye senders of the heaven above. Come and behold him, for the king of angels, O oh, come let us sing. 많다, 사람들. 이불이 많지? 음, 어우, 오늘 너무 잘 왔는데. 아, 꼬맹이들 다 와가지고, 진짜. 아, 아직도 풀풀 푸릇하다 겨울이 올렸는지 정말. 굉장히 많다, 진짜. Oh, 음. 만 있어. 스컷만? 응. 음, 아, 힘풀다 아, 끝내준다. 근데 한번 일어나주면 좋겠는데. <laughs> 귀찮대. 어? 안 일어나지. 아우, 쟤네들 일광욕 하나 봐. した、僕。 네 수고 많으셨어요. 어떻게 아, 간이 맞으셔요? 어, 딱좋아 그래요. 아. 잘, 잘. 여기 뽑바놓고 하나씩. 어. 아니야, 나 찍는 거아니밥장만 아니, <laughs> 찍어. 네. 아니에요. 어, <웃음> <웃음> 너무 이쁘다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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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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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야 될것 같아. 것 이번에 지금 여러 가지 느끼는 게 많아.

yeah, that's fine. Children dream without a care. Yeah. t 잖아 Strange Boy a 최고 s i n g i 뻐 g Chick, c h i